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이 개정 체육과 교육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교육과정을 보면 설계, 성격, 목표가 나오는데요. 어, 문구가 다 비슷합니다. 활, 건, 문이 겹쳐져 있는데요. 활은 활동적이고 창의적인 삶, 건은 건강하고 주도적인 삶, 문은 신체활동 문화를 향유하며 사회 속에서 바람직하고 더불어 사는 삶입니다. 교육과정 설계를 보면 체육관은 활, 건, 문 이걸 추구한다고 하고 있고요. 성격을 보면 체육관은 신체활동의 학습을 통해 활, 건, 문 자질을 길러주는 교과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목표를 보면 체육관은 활, 건, 문 영위할 수 있는 신체활동 역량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움직임 수행 역량은 어, 신체활동 형식에 적합한 움직임의 기능과 방법을 효율적 심미적으로 발휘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운동, 스포츠, 표현활동 과정에서 움직임에 필요한 지식, 기능, 태도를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며 발달한다고 기술하고 있고요. 건강관리 역량은 체력 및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능력으로 체육과 내용 영역에서 학습한 신체 활동을 일상생활에서 실천하고 개인과 사회적 측면에서 건강을 저해하는 요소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며 함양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신체활동 문화 향유 역량은 다양한 신체활동 문화를 전생애 동안 즐기며 타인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각 신체활동 형식의 특성을 이해하고 인류가 축적한 문화적 소양을 내면화해 공동체 속에서 실천하면서 길러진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학년군별 내용 요소의 선정 원리를 보시면 지식 이해는 명제적 지식과 방법적 지식으로 구분하고 명제적 지식은 개념적, 원리적, 이론적 수준으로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방법적 지식은 임무를 위한 기초기술, 참여를 위한 복합기술, 제도화된 활동을 위한 응용기술, 정식 활동의 심화 및 전문기술 순으로 가치 태도는 개인적, 대인적, 사회적 순으로 과정 기능은 인지, 시도, 수용, 분석, 적용, 실천, 평가, 구성, 지속 순으로 발전시켜 가고 있습니다. 목표를 보겠습니다. 총괄 목표와 세부 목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체육관은 활동적이고 창의적인 삶, 건강하고 주도적인 삶, 신체활동 문화를 향유하며 사회 속에서 바람직하고 더불어 사는 삶, 즉 활건문, 이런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신체활동 역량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해하고, 그 다음에 수행하고, 가치 태도를 실천한다. 이런 문장의 기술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움직임 관련 지식을 이해하고 움직임의 목적과 환경에 적합하게 움직임 기술을 수행하며 움직임 수행에 필요한 가치와 태도를 실천한다 입니다. 두 번째는 건강입니다. 건강 관련 지식을 이해하고 생애 전반에 걸쳐 건강을 증진 및 관리하며 건강의 증진과 관리에 필요한 가치와 태도를 실천한다입니다. 셋째는 신체활동의 고유한 문화 특성을 이해하고 신체활동 문화를 일상생활에서 누리며 다양한 문화 양식에 대한 가치와 태도를 실천한다입니다. 교육과정의 내용 체계 및 성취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내용 체계표에 대해 알아보자. 운동 영역 핵심 아이디어는 첫째, 운동은 체력과 건강을 관리하는 주요 방법으로 생애 전반에 걸쳐 건강한 삶의 토대가 된다 이고, 둘째, 체력은 건강의 기초가 되며 건강은 신체적 특성에 맞는 운동과 생활 습관을 계획하고 관리함으로써 증진된다이며, 셋째, 인간은 생활 속에서 운동을 즐기고 심신의 건강을 유지하며 행복한 삶을 영위한다이지. 지식이해는 체력 증진의 원리, 체력 증진 운동 방법, 체력 관리의 원리, 체력 관리 운동 방법, 운동 처방의 원리, 운동 처방 방 방법, 신체 건강의 특성, 신체 건강 활동, 정신 건강의 특성, 정신 건강 활동, 사회적 건강의 특성, 사회적 건강 활동이고, 과정 기능은 체력 운동, 월민 분석하기 체력.
여소벽 운동 방법 적용하기, 건강활동 특성 분석하기, 건강활동 방법 실천하기, 안전하게 활동하기 이며 가치 태도는 체력 문제 해결 의지, 운동 실천의 자기주도성, 자율적인 건강 추구, 자신과 공동체에 대한 안전의 시기지. 중학교 스포츠 영역 핵심 아이디어. 첫째, 스포츠는 인간이 제도화된 규범과 움직임, 기술을 바탕으로 타인 주변 세계와 소통하며 바람직한 구성원을 성장하는 데 이바지한다 이고. 둘째, 스포츠는 인간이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다양한 기술과 천의적인 전략을 발휘하며 한돈을 공복하는 과정에서 발달한다 이별 이에. 셋째, 인간은 스포츠를 다양한 방식으로 적을 물고 있어 움직여낼 주도움을 느끼고 활동적인 생활 태도를 깨운다. 지식 이해는 기술형, 정략형, 성배형, 스포츠의 역사와 특성, 경기 기능과 수행 원리, 경기 방법과 전략이고 과정 기능은 음. 기술형, 전략형, 생태형, 스포츠 유형별 역사와 특성 비교하기, 수행 원리를 경기 기능에 적용하기, 경기 방법과 전략을 경기에 활용하기와 안전하게 경기하기이며 가치 태도는 경기 수련에 대한 인내심, 음, 도전적 경기 태도, 팀워크와 신뢰, 페어플레이, 스포츠 환경 개선을 위한 공동체 의식, 스포츠 환경의 친화적인 태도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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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학교 표현 영역 핵심 아이디어는 첫째, 표현 활동은 인간이 신체 움직임의 생각과 감정을 담아 심미적으로 표현.
하는 과정에서 창의적인 삶의 태도를 형성하고 예술적 신체 활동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하고, 음, 둘째, 표현 활동은 기본 움직임의 표현 원리가 적용 되어 다양한 유형으로 구현되며 구성 및 창작의 과정을 통해 발달하며, 셋째, 인간은 다양한 표현 활동을 체험함으로써 움직임의 심미적 가치를 내면화하며 자유롭고 주체적으로 사는 방법을 터득한다는 거지. 지식 이해는 표현 활동의 역사와 특성, 동작과 표현 원리, 창작과 감상이고 과정 기능은 표현 활동의 유형별 역사와 특성 비교하기, 동작 표현하기, 원리 적용하기, 작품 창작하고 감상하기며 가치 태도는 표현의 독창성, 다양한 표현 활동에 대한 개방성, 예술적 표현에 대한 공감과 비평의 시이지. 중학교 체육 내용 체계.
Yeah. Uh-huh. 자, 자. 중학교 체육 신체 활동 예시에 대해 알아보자. 체력 증진에 유산소성 저항성 복합 순환 플라이오메트리 운동 있고 체력 관리에 체력 측정 체력 운동 프로그램 설계 라이 실행 체력 평가 있고 운동 처방의 체력 강화 체중 조절 자세 교정 처방 운동 있지. 신체 건강 활동의 건강 운동 식이관리 활동 약물과 기호품 관리 활동 질병 예방 활동 있고 혹시 정신 건강 활동의 스트레스 감정 조절 활동으로 간간단 요가 필라테스 있고 사회적 건강 활동의 양성 평등리 성건강 관련 활동 생활 안전 활동 재난재해 예방 열대처 활동 응급처치 활동 있지. 기술형 동작형 스포츠 마루 평균대 철봉도마 있고 기술형 기록형 스포츠 육상 경영 스피드스케이팅 국궁 양궁 있고 기술형 투기형 스포츠 태권도 택견 씨름 레슬링 유도 있지. 전략형 영역형 스포츠 축구 농구 핸드볼 럭비, 하키 있고 전략형 필드형 스포츠 야구, 소프트볼 있고 전략형 네트형 스포츠 배구, 배드민턴, 탁구, 테니스, 족구 있지. 생태형 생활 환경형 스포츠 볼링, 인라인 스케이팅, 사이클링, 스포츠 클라이밍, 플라잉 디스크 있고 생태형 자연 환경형 스포츠 골프, 등반, 카약, 래프팅, 스키, 스노보드, 승마 있지. 스포츠 표현의 창작 체조, 치어리딩, 리듬 체조, 피겨 스케이팅, 아티스틱 스위밍 있지. 전통 표현의 민속 무용으로 탈춤, 농악무, 사자춤, 코로보시카, 플라멘코 있고 군중 무용으로 촌행무, 양발무, 처용무, 발레 있지. 현대 표현의 현대무용, 댄스 스포츠, 라인 댄스, 스트리트 댄스 있지. 중학교 체육 신체 활동 예시. Yeah, yeah.
오, 육 학년군 신체활 교수학습의 방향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신체활동 역량 함양을 위한 교수학습, 움직임의 체계적 발달을 위한 자기주도적 학습을 위한 맞춤형, 신체활동의 시간적, 공간적 확장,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효율적, 창의성과 인성 함양을 위한 통합적 교수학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각각을 좀 구분할 수 있어야겠죠. 먼저 신체활동 역량 함양을 위한 교수학습입니다. 체육과 교육과정의 내용 요소가 있고요. 이게 구현된 게 성취 기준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체육 수업의 주제를 잡고 과제 활동을 합니다. 다양한 학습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신체 활동을 위한 학습이 있고요. 신체 활동에 관한 학습이 있고, 신체 활동을 통한 학습이 있습니다. 학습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과정 간의 평가가 이루어지는 과정 중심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평가는 다시 교수 학습을 설계할 때 반영이 됩니다. 이제 학습 과정 환류가 되겠고요. 이러한 수업을 통해서 움직임 수행 역량, 건강관리 역량, 신체활동 문화 향유 역량이라는 체육과에서 정하고 있는 역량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움직임의 체계적 발달을 위한 교수학습입니다. 그래서 명제적 지식을 보면 개념적, 원리적, 이론적 순으로 나아가고요. 가치 태도는 개인적, 대인적, 사회적 순이고, 방법적 지식은 기초 및 복합기술, 응용기술, 전문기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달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구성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움직임 요소 아까 말씀드렸죠. 신체, 어느 부위로, 노력, 어떻게, 공간, 어느 방향으로, 관계, 누구와 하는 것입니다. 움직임 기술, 이동, 비이동 조작 움직임이 있고, 움직임 전략에는 전술, 인식, 의사 결정, 기술 적용, 전략 평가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체육 수업을 통해서 구현되어야 하고, 이런 것들이 쉬운 수준에서 어려운 수준으로 체계적으로 발달시켜 가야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기 주도적 학습을 위한 맞춤형 교수 학습입니다. 선생님께서 안내한 학습, 그리고 학습자가 직접 설계한 학습, 이런 것들이 병행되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다양한 모형들이 있죠. 전략들을 창의적으로 변형해서 교수 학습의 타당성을 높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은 신체 활동의 시간적, 공간적 확장을 위한 교수 학습인데요. 체육 수업만으로 만족시킬 수는 없고요. 운동 소양을 모두 함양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각종 교내외 체육대회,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자율체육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효율적 교수 학습인데요. 디지털 도구, 매체 소프트웨어, 영상 자료, 엑서 게이밍, 가상현실, 증강현실, 인공지능 기반의 실감형 콘텐츠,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피드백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창의성과 인성 함양을 위한 통합적 교수 학습인데요. 다양한 교과와의 통합 수업이 가능하죠. 그리고 간접체험 활동이라고 하는 읽기, 쓰기, 감상하기, 토론하기, 조사하기 등이 있습니다. 교육과정 운영과 관련해서는 학년군 단위, 연간, 온오프라인 이렇게 세 가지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학년군 단위 교육과정의 운영과 관련해서는 교육과정에서 제시한 모든 영역을 성취 기준에 맞게 반드시 지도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제시된 모든 성취 기준이 학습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학년별로 영역의 중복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연간 교육과정 운영과 관련해서는 학기 초와 학기 말에 영역을 나누어 편성하거나 학기 중 주당 한 시간을 해당 영역에 편성하는 등 융통성 있게 운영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운동장하고 체육관이 구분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월요일하고 수요일은 체육관에서 수업을 하고 금요일에는 운동장에서 수업해야 된다 하면은 하나 영역으로 고정해서 할 수도 있겠다는 거죠. 세 번째는 온오프라인 연계 교육과정의 운영입니다. 시공간적 한계를 넘어서 학생들의 흥미와 체력, 환경 특성 등을 고려한 온라인 과제 활동을 제공하고 학습자 스스로 학습 과정을 모니터링해서 학습에 책임감 있게 참여하도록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단원 운영 관련입니다. 크게 네 가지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영역의 특성을 고려한 단원 목표와 학습 활동을 선정해야 한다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학년군의 신체 활동을 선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을 달성하기 위한 다면이겠죠. 이 기술형 스포츠 영역에서의 달리기는 건강활동을 위한 달리기와는 다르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즉, 어떤 목표냐에 따라서 학습 활동이 달리 선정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학습자 수준을 고려한 교수 학습 활동의 다양화입니다. 학생들의 체력, 운동 기능, 신체 특성, 문화적 배경 등 어, 학생들의 수준하고 사전학습 경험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평등한 학습 기회를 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두가 즐거운 체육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해야겠죠. 셋째, 체육시설 및 교육 환경을 고려해야겠고, 넷째, 차시별 수업 내용의 엄선과 위계적 조직이 요구됩니다. 다음은 수업 운영입니다. 세 가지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학습 활동의 재구성 필요하고요. 학습 기회의 형평성을 제공해야 됩니다. 평등한 학습 기회는 모든 학습자에게 같은 학습 내용과 방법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자의 특성과 상황을 고려한 학습 과제를 제공함으로써 학습의 과정과 결과에서 모두 학습자가 목표를 성취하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셋째, 학생들의 효율적 관리와 안전한 수업 분위기 조성해야 되는 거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수업의 노하우를 좀 말씀드리면 또 모둠원들 무임승차하지 않도록 역할을 주면 좋습니다. 저는 방귀소리 역할을 많이 줬었는데요. 방, 방향꾼입니다. 모둠의 리더, 결정, 판단, 건강 확인합니다. 기, 기록꾼입니다. 점수를 암기하고요. 기록합니다. 소, 소리꾼입니다. 체육교구를 소리 없이 설치합니다. 리, 리듬꾼입니다. 체육교구를 정리하고요. 격려하고 칭찬하는 역할입니다. 체육 수업할 때 신호랑 구호를 사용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수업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삑, 삑, 모여 하면 모입니다. 처음 만나는 대형이고 모둠별로 정해진 위치에 서게 됩니다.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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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여입니다. 설명 대형인데요. 설명을 듣기 좋게 교사 앞으로 와서 모여서 앉게 됩니다. 삑삑삑삑 모든 미팅입니다. 토의하거나 토론하는 대형인데요. 모둠별로 원을 그리며 앉는 대형이고요.
삑삑 넓혀입니다. 준비 운동하거나 정리 운동할 때 쓰는 대형인데요. 개인별로 공간을 넓히면 되겠습니다. 이런 신호를 할 때 호루라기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어, 수업 운영을 할 때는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준비하고요. 도입에서는 건강 확인하고 동기유발하고 학습 문제 확인하고 활동 안내합니다. 그리고 전개할 때 주활동 이전에 준비 운동하는 것입니다. 준비 운동은 워밍업입니다. 주활동을 하기 전에 약간 땀이 날 정도로 풀어주어야 학생들이 관절도 풀어지고 또 근육도 이완돼서 다칠 확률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활동하고 나서는 다시 정리운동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나서는 정리 단계로서 반성도 해보고 정리하고 차시예고하게 됩니다. 삑삑 하면 모여 해서 방귀소리 순으로 모든 별을 이렇게 서도록 하는 거고요. 삑삑삑 다 모여 하면 이, 사, 육 모둠이 앞으로 나오고 다 앉게 됩니다. 삑삑삑삑 모든 미팅 하면 이렇게 모둠원들이 원형으로 앉게 되고요. 체육 수업 할 때는 학생들은 해를 등져야 되겠죠. 그리고 뭔가 운동장에 설치를 했을 때는 설치된 것을 학생들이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대형을 고려해서 모여 라는 신호를 올려야 되겠죠. 머리 스타일 단정하게 해야 되겠고요. 운동복, 운동화, 호루라기. 더운 여름에는 선크림과 선캡 쓰고 하면 좋겠습니다. 교육과정의 평가입니다. 평가의 방향에 세 가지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첫째, 신체활동 역량 함양을 위한 종합적 평가입니다. 수행 중심의 평가를 활용하고요. 이를 위해서 평가 내용 측면에서 내용 영역과 범주에 따라 분류된 내용 요소를 균형 있게 평가해야 됩니다. 둘째, 평가 방법 측면에서 학습의 결과와 과정을 평가할 수 있도록 실제 맥락에서의 수행 능력을 평가하고요. 셋째, 평가 도구 측면입니다. 신체활동 역량의 성취 정도를 직간접적으로 파악하고 특히 인지적, 정의적 영역의 경우 서술형, 논술형 보고서 등의 평가 도구를 다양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둘째, 학습자의 성장 과정을 반영한 다양한 평가. 셋째, 학습자의 수준을 고려한 맞춤형 평가를 해야 됩니다. 뭐, 학생들이 뭔가 보고서 쓰는 게 어려우면 교사의 관찰 평가로 할 수 있는 거죠. 평가 방법입니다. 첫째, 평가 내용 선정입니다. 평가 범위는 교수학습 활동을 통해 지도된 전 영역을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 성취 기준 및 성취 수준을 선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에 맞는 평가 방법 및 도구를 선정해야겠고, 평가를 하게 되면 평가 결과를 활용해야 될 것입니다.